오작소읍 24번째 말씀 읽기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거룩 2. 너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사는 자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특히 말세의 고통의 때가 이르면 세상은 하나님보다도 자기 자신과 돈과 쾌락을 사랑함으로 거룩을 상실하는데 이것들에서 돌이켜 하나님 사랑으로 향하는 것이 거룩이며 말씀과 기도가 그 중심이 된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말씀은 우리를 거룩에서 떠나게 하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인 말씀을 입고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인 기도를 수행할 것을 강력히 요청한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악한 통치자들과 권세들, 이 세상의 세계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해서 능히 이기고 굳게 설 수 있다. 첫째, 하나님 말씀을 입으라. 바울 사도는 영적 전쟁을 행할 우리 삶의 모습을 로마 병사가 가진 6가지를 들어 쉽게 가르친다. 병사가 허리띠와 호심경, 신발과 방패, 투구와 검으로 무장해서 전쟁에 나가듯이 말씀이 주는 진리와 의, 평안과 믿음, 구원과 능력을 입은 거룩한 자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다. 말씀은 진리이다. 그 진리는 몇 만겹의 거짓이 에워싸고 막아도 소멸되지 않고 우리를 자유케 한다. 그 진리를 사랑하지 않을 때 미혹에 빠져 멸망에 이른다. 말씀은 하나님의 의를 가르친다. 말씀을 가진 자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지만 말씀을 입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결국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허망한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쓴다. 말씀은 평안의 복음이다. 영원한 말씀의 약속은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주는 좋은 소식이다. 그래서 이를 전하는 자들의 발이 가장 아름답다.
말씀은 믿음을 공급한다. 믿음은 자기 확신도 마음의 감정도 아닌 말씀에 근거한 실상이다. 믿음은 우리를 향해 걱정, 두려움, 의심, 무기력함 등의 불화살을 쏘아대는 악한 자의 공격을 넉넉히 막아내는 방패가 된다. 말씀은 구원을 약속한다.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구원은 모조품이다. 말씀이 없으면 구원의 확신 없이 자기 이성과 마음에 따라 혼란과 갈등 속에 늘 헤매고 다닌다. 말씀은 성령의 검이다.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예리하고 날선 검이다. 말씀은 불이며 부스러뜨리는 방망이가 된다. 모든 사상과 이론, 생각은 말씀 앞에 평정되어 그리스도께 복종케 한다. 예수님은 악한 자를 오직 말씀으로 이기셨고 우리로 본받아 성령의 검인 말씀을 가지고 승리할 것을 명하신다. 둘째, 기도의 능력을 입으라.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은 자는 기도로 활동하는 능력을 입는다. 기도는 말씀인 믿음의 방패를 적을 향해 들어 세우는 동력이다. 기도는 믿는 자들이 이 땅에서 누리는 최고의 특권이다. 기도는 하늘의 보고를 열어 사용하는 힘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이 되며 은비한 것을 아는 통로가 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쓴다. 특히 선교를 위해 기도한다. 오늘 또 우리는 기도로 말씀의 능력을 입는다. 아멘.